여기가 어딘지부터 설명을 한번 쭉 해줘.
여기? 마땅루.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사실 어제 홍산루랑 큰 차이가 없지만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꼭 가봐야 되는 곳이 있어.
임시정부?
사실 상하이 도착하자마자 가야 되는 곳이 임시정부긴 한데 어쨌든 세 번째 날.
1인에 4,000원 정도?
여기가 대망의 대한민국 임시정부. 옛날 그 거리 그냥 그대로. 여기 아직 사람 살고 있어. 옆에 보면은 여긴 다 나갔네. 옛날에 사람 살았는데.
你好，
啊，你好，这边有人住吗？现在没人住啊？
现在没人住。哎，是的。
是都走了吗？
哎，对，拆迁。
要拆了吗？这边？
是的，要拆了。
这边拆吗？
不拆。
这边不拆。여기 철거하고 여기 철거 안 한대.
具体时间不太知道，哎，因为人还没有全部撤走，决定要拆了，但人还没有全部撤走。
啊，反正是决定了。啊，아직 사람들이 있는데 다 나가진 않았는데 대부분 나갔지만 이제 아직 사람들이 있다고 하네. 근데 지금 거의 철거 확정이래. 이미 철거 확정이래. 이러한 분위기를 이젠 더 이상 볼 수가 없지.
안에는 못 찍는다고?
어.
그래. 근데 이게 안에를 왜 찍지 말라는 거지? 이해가 안 돼.
그러니까 근데 이게 보면은 정말 그때 그 감성이 안 느껴지거든 사실. 너무 많이 뜯어고쳤어. 복원을 두 번 했어. 93년에 한 번 하고 2001년에 한 번 하고. 이게 복원이 뭐 2001년이라고 하긴 하는데 이 안에 싹 바꾼 거야.
응.
옛날 안 이랬어. 너무 많이 바꿨어. 그래서 복원을 계속 계속 매년마다 하는 것 같아.
애초에 자기네 거가 아니니까.
그니까 그것도 그렇고 나라에서도 집중적으로 모니터링을 안 한 거지 사실.
우리나라에서도 안 한 거지.
우리나라에서 요청을 해야지.
어.
뭐 걔네들이 중국에서 돈을 이빠이 받는데 걔네들이 하든 말든 하지. 김구 선생 집무실 맨날 바뀌는 것 같다. 집무실 저기였다가 여기였다가 참.
지 맘대로 바꾸는 거야.
응. 그러니까 뭔가 냄새도 그 되게 옛날 집들 냄새가 났었거든.
어.
맞나? 물론 유지 보수의 그런 문제 그래야 되니까 그런 것도 있겠지만.
내가 이런 것도 완전 플라스틱으로 다 바꿔놨네.
그니까 이건 말이 안 돼. 이건 정말 아니야.
한국에 있는 것보다 못해, 여기가.
그니까 이게 뭐야. 장난하나 정말?
여긴 된다고 해가지고.
왔는데 정말 초라하네요. 볼 게 없어. 대체 뭘 했길래. 옛날에는 정말 갔다 오면은 막 뭐 그런 묘한 감정들이 생기거든. 이 당시 독립운동을 했던 그 기운이 좀 얻을 수 있었는데 지금 이거는 정말 실망밖에 없다고 해야 되나? 한마디로 실망. 뭐 관리, 뭐 입 뭐 깨끗하고 뭐 이거는 그렇지만 정말 뭔가 컨텐츠도 없고 개발 자체를 아예 안 했구나.
그게 다야. 그게 다야.
그냥 닦고 쓸고 이러기만 했구나. 그리고 그 당시에 그 냄새, 그 향수 이런 것들이 하나도 없어. 냄새가.
그 보존도 너무 대충 한 것 같은 게 플라스틱으로 대충 덮어놓고 위에다 페인트 칠 덕지덕지 칠해놓고.
그래. 내가 처음 왔을 때는 사실 정말 그때 그게 있었거든. 아, 이건 정말 아닌 것 같아. 사실 뭐 내가 처음 왔으면은 임시정부를 또 다른 감정을 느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여기를 정말 중국에 살 때 적어도 3년에 한 번씩 왔어. 근데 3년에 한 번씩 오면서 느낀 것도 점점 시간이 지나면 갈수록 보존 상태가 너무 새 건 거야.
더 안 좋아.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뭔가 이걸 이상하게 해가는 그런 느낌? 잘못돼가는 느낌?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지. 근데 지금 와서 또 보니까
더 심해졌어?
이건 뭐, 이거 20원 받아? 장난 안 하고 진짜.
4,000원, 한국 돈으로 4,000원.
안 와 이러면은 무슨 기운을 얻어서 가야지 뭘 하지. 근데 이거는 정말 기운이 빠져. 사실 이거는 우리나라의 상징적인 임시정부니까 상징적인 그건데 이따구로 해놓은 거는 사실 나는 양측 다 문제가 있다 생각해.
임시정부인데. 우리 정부도 사실 만약에 여기서 관리를 안 하면 대처를 해야지.
응, 그치. 근데 이거는 그리고 아까 말 못한 건데 여기 위에 건물 주거 공간들 이제 철거한대.
그러지 않은 것도 문제인 거고.
더 이상 이제 임시정부의 그런 향수랑 그런 냄새랑 이런 거, 이런 감성과 이런 건 절대 다시 느낄 수는 없을 것 같아.
임시정부로서의 가치가 많이 이제 훼손이 됐지.
많이 훼손이 되지 사실. 왜냐면은 여기 갑자기 백화점 들어가고 하면은
여기가 임시정부로 남아있고 여기가 백화점이 된다면.
옛날에는 그래도 5년 전까지만 해도 빨래 있고 자전거 여기 쫙 있고 그리고 할아버지들 여기서 담배 피우고 계시고 여기 주민 할아버지들 막 그치, 아예 없어졌으니까
맞아. 그런 삶의 모습들이 보였는데 이제 아예 그런 게 없으니까. 가자.
응, 정말 아쉽다밖에 표현, 실망과 아쉽다.
홍커우 공원.
홍커 공원은 이제 예전 이름이고 지금은 루쉰 공원이라서 루쉰이라는 중국의 독립운동가, 중국에 있는 항일 독립운동가인데 소설가기도 하고 아마 중국 소설을 좀 읽으신 분이면 알 건데 아큐정전이라든지 정말 그 공원 이름이 홍커 공원이 아니라 이제는 루쉰 공원이라고 바뀌었지.
아, 지금 이름 바뀐 거야, 아예?
이제 거기서는 봐야 하는 거는 바로 윤봉길 의사가 그 당시 폭탄 투척을 한 곳이긴 해. 되게 사실 나는 임시정부에서 너무 실망을 해서 뭔가 그렇긴 한데 사실 그 가면은 또 모르겠어. 내가 그때 갔을 당시에도 이렇게 뭐 기념비라든지 뭐 이게 남아 있었어. 지금 가서 이제 남아 있을지 안 남아 있을지 잘 모르겠지만 한번 보자고.
한국 책에서는 아직 홍커우 공원으로 적혀 있어가지고.
아, 그치. 대부분 아마 홍커 공원이야. 이쪽이야. 여기가 홍커 공원일 거야.
여기가?
아니네?
아니야?
아니네.
오케이.
이쪽이 루쉰인데? 이쪽 다 와가, 다 와가. 옛날 그런 챌린지가 있었어.
뭐?
임시정부에서 홍커우 공원까지 걷는 상해 뭐 동호회라든지 이런 모임에서, 개인적인 이런 모임들에서 되게 그러한 행사를 되게 많이 했지.
응, 응. 어.
167路公交车，方向闵河路80路167。
루쉰 공원? 구 홍커우 공원 이렇게 적혀 있어. 들어가시죠. 코로나 이후로 이제 입장료를 안 받아.
응. 음.
중국 여행 관광지에서. 가는 데는 있는데 그런 건 정말 큰데.
음. 음.
어쨌든 기본적으로 이제 여기는 중국에서 최초인 체육공원이래.
체육공원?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개화 시기에는 조개 시기지.
음. 음.
조개 때는 여기가 그 뭐지? 훈련장이야. 그러니까 군인, 경찰, 군사훈련장, 아니면은 뭐 열병식 할 때 훈련하는 곳, 아니면 사격도 하고.
음. 군사훈련장? 음, 음, 음.
그러다가 일본군이 들어왔지.
음.
그래서 이제 일본이 열병식을 한 거지.
음.
그때 윤봉길 의사가 폭탄을 터뜨리고 거의 이제 장군급들을 죽여버렸으니까 참모들, 뭐 인마들을 다 죽여버렸기 때문에 많은 사상자를 내서 윤봉길 의사가 상해에서도 되게 홍커우공원 하면은 중국 사람들도 윤봉길 의사를 알아.
음. 음,
왜냐면은 그 당시에 폭탄을 터뜨리고 많은 상해 시민들한테 자극을 줬어.
독립에 대한
외세에 대한.
외세, 아, 어.
지금은 왜 루쉰이냐면, 루쉰이 누구냐면, 우리나라 치면은 이육사라든지 아니면은
윤동주, 윤동주 씨.
윤동주 시인, 윤동주 시인 같은 분인데 조금 더 골고루 다양하게 소설도 쓰시고 시도 쓰시고 좀 문학 쪽에서 좀 더 다양한, 시만 쓰시는 분도 아니고 소설도 쓰고 시도 쓰고 그리고 그런 뉴스에도 뉴스 그 기사도 쓰시고 그런 분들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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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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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똑같이 독립운동도 하셨고, 그래서 여기 기념관이 있고 묘지도 있고.
음.
이 사람이 루쉰이야.
오, 한글로 써놨네?
그죠? 가봅시다.
야, 근데 공원 내에 저렇게 전통 양식의 어떤 건물을 놔두는 거 되게 재밌네. 좋네.
대부분의 중국 공원들은 저런 것들이 있지. 대부분.
우리도 이런 거 좀 많으면 좋겠다.
그래도 어린이대공원은 그 딱 앞에 있잖아.
맞아. 어린이대공원은 잘 해놨지, 그건.
그리고 이제 오늘 홍커우 축구장.
축구장이야?
한번 물어볼까? 师傅，请问一下，虹口足球场是那个哪个队的主场？上海申花吗？
没有了，嗯，没有了。
没有了，不用了，
那个申花不在这里，
不在这儿。
海港也不在这，这没有。
那现在这没有队了，没人在这边打，
我们也不太清楚，反正没人踢足球了嘛，没人这个比赛了，就唱歌在这里。
没人踢足球。嗯嗯，好，谢谢啊。홍이 없대. 아무도 팀이 없대. 옛날에 있었는데 지금 다 빠지고 콘서트만 한대.
아, 진짜?
이제 이름만 홍커우 축구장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이제.
너 슈퍼리그 봐?
보겠냐고.
왜 안 봐, 그걸? 그 재밌는 걸 왜 안 보냐고.
그래서 윤봉길 기념관 어디 있다는 거지? 일로 갑시다. 40m 남았네.
요것만 딱 한국어로 돼 있는 것도 신기하다.
내가 이거를 이제 사전조사 할 때 바이두에서 한 들어봤어.
응, 응,
뭐라고 윤봉길 의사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조선 항일운동가.
응. 조선?
대부분의 이제 중국에서 조선이라 하면은 북한이라 생각해. 그게 되게 문제야, 사실. 북한이라 생각해서 교육을 잘 못 받은 사람이면은 조선을, 그 조선을, 그러니까 예전 우리나라 그 전 왕조 조선을 오늘날의 북조선이지, 오늘날의 북한과 동일하게 생각해.
그거가 동일시 생각할 수 있다는 위험이 있다는 거지.
그래서 왜냐면 이거를 자기네들 역사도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자세히 알겠어.
그래. 그것도 맞는 말이야.
그래서 사실 이거를 좀 구별을 해줬으면 좋겠다. 나는 이런 말이 있다. 어쨌든 바이두에서 그랬다.
5시 넘었나? 응.
4시 반. 폐관 30분 전 입장 금지.
지금 몇 시야? 하하. 어떻게 해? 못 가는 거지 뭐. 어쩔 수 없지.
못 가는 거지 뭐.
어떻게 해.
너무 짧게 해. 내가 이건 뭐 좀 이상해.
이거 뭐라 써 있는 거야?
조용히 하래. 기념하는 곳이니까 조용히 하라고.
조용히 하래? 여기서 근데 찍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네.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쉽구만.
맞다는 거에 의의를 두자.
그래. 그것도 맞지.